약 빨다 나락간 현진영.
청소년들의 우상으로 자리 잡은 인기가수 현진영 씨. 이들의 환상적인 무대 뒤안에는 필로폰이라는 마약의 힘이 도사려 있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월부터 서울 청담동에 있는 이탁씨 음악 작업실과 서울 시내 유명 호텔 등지에서 필로폰 주사를 상습적으로 맞아오다 오늘 새벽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의 중학교 동창생들인 경기도 구리시 스물세 살 이병현 씨와 서울 반포동 스물두 살 고대홍 씨도 같은 혐의로 검거됐습니다. 서울 송파경찰서는 오늘 이들에 대해서 향정신성 의약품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시가 삼백여만 원어치의 필로폰 이 그램과 주사기 등 십여 점을 증거품으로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또 이들의 수첩에서 필로폰을 함께 투약해온 것으로 보이는 삼십여 명의 명단을 확보해서 연예가 주변을 대상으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진영 씨는 유법인 줄 알고 있지만 필로폰 주사를 맞으면 노래가 잘 불러지고 음악적인 영감이 잘 떠올랐다고 말해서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음악 활동하는데 더 잘 되고 그러기.